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닥에 대한 신뢰와 그 희망을 강조드리고 있는 우리 에이치엘비의 주가 흐름과 화살표 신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에이치엘비는 화살표 매도 신호가 유지된 상태에서 오늘 일 점 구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급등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이평선 회복하지 못하면서 음봉 마감했는데요. 오늘 약세 마감 어떤 의미로 화살표 매매방에서 실시간 브리핑도 나갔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제약바이오 업종은 코스닥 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주도하면서 여전히 시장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종 전반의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수급 이동에 따라 에이치엘비도 일희일비하면서 다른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특히 제약바이오 종목 가운데 이번 주 화살표 신호 영상에서 무료로 공개된 종목 가운데 삼천당제약 다들 체크해 보셨을 거예요. 오늘 시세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주 이십만 원 돌파가 관건이다 라고 영상에서 강조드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일시적으로 이십만 원 돌파 테스트도 있었습니다만 종가상 삼 점 칠사 퍼센트에서 마감했습니다. 화살표 매수 신호가 유지 중이니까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보고요. 매주 월요일 화살표 신호 무료 종목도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최근 에이치엘비는 갭상승으로 출발했지만 약세 전환하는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최근 음봉 캔들이 양봉 대비해서 훨씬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앞서 유월과 칠월 한번 보시면 바닥 가능성을 높일 수 있었던 양봉 흐름들이 훨씬 더 많았죠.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양봉 캔들이 그만큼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이 주저앉은 에이치엘비 주가 흐름에서 오늘 약세가 고가 매도세로만 해석하기에는 이미 충분히 낮아져 있는 이 주가 흐름을 놓고 봤을 때 큰 의미는 없다. 앞으로 에이치엘비는 앞서 유월과 칠월 흐름들에서 나타났었던 것처럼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양봉 캔들과 도찌형 캔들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강조드렸듯이 하방에서 받쳐줄 수 있는 삼만 육천 원 가격대에서 제가 강조드렸잖아요. 그 힘이 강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강조드리는 겁니다. 아무 때나 바닥이다라고 비중 늘려서 매수하고 오를 거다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 무책임하죠. 따라서 에이치엘비도 지금 구간에서 바닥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우리는 화살표 매수 신호로 체크하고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 놓치지 마시고 매매 신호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앞으로 비중 확대라든가 또 먼저 매도를 해서 또 신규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급에서 보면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매에서 물량 조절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일비 한다는 거죠. 퐁당퐁당 한다는 얘기입니다. 주가의 단기 방향성을 흔들고 있어요. 단기 세력들은 제약바이오 수급에 따라서 급등 기대감에 에이치엘비를 매수하기도 하지만 또 매도로 빠져나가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리만 잘 잡으면 단기 세력들이 분명히 우리 에이치엘비가 거래 터지면서 시세가 나오기 시작하면 빠르게 수급을 유입시키면서 단기 급등을 기다리는, 단기 급등을 원하는 세력들이 달라붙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앞서서와 같이 이런 단기 변동성이 에이치엘비에게 나온다면 쉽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기다리는 세력들이 분명히 저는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에도 적어드렸듯이 단기간에 급등하면 오히려 일시적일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급등 시세가 단기간에 나온다고 해서 와, 이제 정말 바닥이겠구나, 이제 오만 원 가고 육만 원 가고 칠만 원 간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보는 판단에선 오히려 단기 급등 시세가 나온다면 그것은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도 제가 어제 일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혹시라도 급등이 나온다면 사만 칠천 원 정도까지 보고 있다라고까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죠? 바로 중요한 것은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겁니다. 아래로 내려가지 않으면서 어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바닥을 잘 잡고 어 사만 원대를 회복하는 것이 우리 HLB 주주분들에게도 저는 더 낫다라고 보는 겁니다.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또 급락했다가 이래버리면 오히려 투자자분들의 심리만 깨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정적으로 바닥을 잘 다져주고 사만 원 회복과 함께 사만 칠천 원 또 오만 원 안정적으로 회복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추세가 돌아나가는 과정에서 호재의 재료가 터진다면 사만 칠천 원이 아니라 그때는 오만 원 그 이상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급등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나오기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재료가 나왔으면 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언제냐? 바로 이때와 비슷한 형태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바로 이때처럼 자리를 잘 만들어 놓고 시세가 나온다면 아주 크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날아갈 수 있는 흐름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 종가 결과에 따른 향후 전략을 말씀드리면요. 오늘의 하락 자체보다는 어제 양봉 바닥과 함께 삼만 육천 원 가격대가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당분간 지켜봐야 되고요. 만약 이 구간이 버팀목으로 작동하고 단기 추세 회복과 함께 사만 원 돌파 시도로 이어진다면 그 과정에서 화살표 매수 신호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바닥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차트 분석에 대한 핵심 세 가지 포인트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삼만 육천 원 지지력 확인하자. 둘째, 단기 추세선 오이평선 회복 확인하자. 셋째, 사만 원 돌파를 위해서 달리는 과정에서 화살표 매수 신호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오늘 단기 하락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지선과 추세 회복 시그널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판단입니다. 흔들리는 단기 변동성 속에서 중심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기준을 우리는 화살표 매매 신호에 따라서 대응하고 있죠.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 가입 상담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채널에서는 다양한 종목의 화살표 매매 신호를 무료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HLB 영상에서 화살표 매수 신호도 확인하시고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